저게 엄청 커. 레고. 뜯어? 뜯어봐.
산타 마을에도 테이프가 있나?
그거는 엄마 아빠 선물.
산타 안경 쓰고. 왜 내 거는 없어? 너 거야 안에 여기 있어. 내가 까줄게. 내가 찢을 수 있어.
현성이가 할 수 있대.
마구마구 찢으면 돼.
<laughs>
다 찢어버렸다.
가면 세계를 찾아라. 나 가면 세계를 찾아라. 그치? 가면 세계, 가면 세계.
산타 할아버지 선물도 봐야지. 너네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 받기 원했어?
타나토스. 이거는 아빠가 준 거야?
응? 할아버지 할머니 레고 사줬잖아.
나 빨리 여기 세워놔, 다.
왜 다 세우고 사진 찍으려고? 응. 서봐. 응, 알았어. 찍을게. 하나, 둘, 셋.
할아버지, 할머니 고맙습니다.
할아버지 할머니 고맙습니다. 엄마 아빠도 고맙습니다.
엄마 아빠도 고맙습니다. 산타 할아버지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열어서 놀아. 뭐부터 열 거야? 어?
아,
응. 응? 그랜드 챔피언. 저쪽에서 빼서 열어.
브랜드. 어이야, 무그루.
현성이는 천하대장군.
이거가 테이프.
난 조금 도와줘. 난 아예 다쳐.
내가 해줄게.
이건 이렇게 이렇게 천하대장. 와우. 아, 정말 커. 왜 이렇게 무겁냐?
엄청 크지?
이거 해줘.
작년에는 너네 카봇 받았는데 기억나? 펜타스톰이랑 로드세이버 받은 거? 근데 올해는 또봇이네. 들어서 아빠 보여줘.
천하대장군.
하나, 둘, 셋.
설명서 없이도 한다. 보여줘봐.
대박.
<laughs>
멋지지?
우와.
너 이거야?
오케이.
응?
아니, 세워야지. 노란 거를. 옳지.
강.
크리스마스 선물 어때?
좋아요. 요요 다 마음에 들어요.
나도요. 쪼쪼 사랑해서 바이바이.
바이바이. 현준현성TV 더 알려줄 거 있습니다. 오늘은 부활의 사원을 레고로 만들어 볼 거예요. 도깨비 얼굴.